지난주 예배는 한 구십 분이 나오셔서 구십여 명이 나오셔서 제가 뒤에 앉아서 이렇게 많이 나와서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건가 싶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많이 안 나오셔가지고 내가 꿈을 꾸는 건가. <laughs> 만약 제가 꿈을 꾸는 거라면 지난주 꿈을 계속 꾸겠습니다. 지난 주일은 교회 창립 삼십 주년 기념주일 예배였습니다. 그동안 여러 교우들이 잘 준비하고 협력한 가운데 잘 마치게 돼서 담임 목사로서 보람도 느끼고 또 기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예배와 행사는 단지 팔월의 행사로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아직 마무리 못한 과제들이 있습니다. 곧 마무리 지어야 하고 무엇보다도 지난 심포지움이나 또 이번에 나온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미래를 향한 발걸음을 계속 전진시켜야 합니다. 그것은 새민족 창립의 정신을 변화된 시대 속에서 계승 발전시켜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놓여 있음을 재확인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제자가 되려면 이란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전에 나오는 하나님 나라를 큰 잔치에 비유하, 비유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것은 잔치자리에 초대받은 사람들이 저마다 이유를 대면서 그 잔치자리에 참석하지 못합니다. 내가 밭을 샀기 때문에, 소를 샀기 때문에 장가를 들어서 라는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가며 초대를 거부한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준비하고 많은 것을 마련했지만 창립 삼십 주년 때 한 명도 오지 않았다. 열 명 미만으로 왔다. 몇 사람 사표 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이 와서 기분이 좋았잖아요. 근데 성서의 본문에 의하면 그 비유에 보면 하나님 나라의 잔치자리에 초청을 했는데, 오픈을 했는데 아무도 오질 않았어요. 큰일 난 겁니다. 그래서 잔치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길거리에 나가서 이 사람 저 사람 부르는데 아무나 부르지 않았어요. 마지막에는 가난한 사람들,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 대신 잔치에 초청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란 과연 어떤 것이라고 하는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
동시에 예수를 따르기 원하는 사람들이 어떤 값을 치러야 하는 것인가 하는 물음과도 같은 것입니다. 공통점은 바로 결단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자리에 참여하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르겠다고 하는 결단, 바로 결단을, 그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님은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큰 값을 치러야 하는지를 강력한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부모, 아내와 자식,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자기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평소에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왜 제자가 되려는 이 신성한 순간에 가장 가까운 친척은 물론이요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라고 하신 것일까요? 여기서 미워하다는 하다라는 말은 싫어한다라든지 또는 증오한다는 그런 감정적인 의미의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버리다, 돌아서다 라고 하는 말을 의미하는 관계의 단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서는 나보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내게 적합하지 않고 나보다 아들이나 딸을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내게 적합하지 않다고 하시면서 더 사랑하는 그런 단어를 쓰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보다 그 무엇을 더 사랑할 수 없다는 제자의 선택이요 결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것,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며 예수를 따라가는 것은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차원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해야만 하는 분명한 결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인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말을 기억하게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실은 이것은 알고 보면 예수님 당시에 열심당의 구호였습니다. 젤롯당의 구호였습니다. 열심당은 당시에 유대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폭력을 불사해가며 독립을 쟁취하려고 싸웠던 결사체입니다. 이들이 열심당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 몇몇도 이 열심당원이었습니다. 당시 수많은 이, 그 당시 수많은 이 열심당원들이 투옥되고 정치범으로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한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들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명령을 합니다. 그 명령을 듣고 결단합니다. 그것이 바로 상징적인 구호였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 열심당의 구호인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그 구호를 채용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참여하라고 결단하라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자기 십자가를 진 것은 자기의 생명을 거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적극적인 결단입니다. 이 결단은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되는 결단이요, 장가도 가야 되고 소도 사야 되지만 모든 것을 뒤로 해야만 하는 결단입니다. 이런 결단을 요구하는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을 우리는 때때로 요-, 오해를 합니다. 운명론을 생각합니다. 내 집안에 이런 어려운 일이 생겼는데, 아, 이건 내, 내가 져야 할 내 십자가지. 우리 가족에 장애인이 생겼는데, 아, 내가 져야 할 십자가지. 내가 져야 할 십자가지. 시부모 사이에 부부간의 갈등이 생겼는데 아들은, 아, 이건 내가 져야 될 십자가지. 이런 운명, 자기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숙명론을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아주 자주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이런 운명론이나 인간의 뜻이나 계획이나 의지와는 상관없이 모든 사건이 필연적으로 일어난다고 하는 숙명론하고는 전적으로 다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기의 존, 전체 존재를 걸고 예수를 따라가겠다고 하는 분명한 그리고 적극적인 결단입니다. 주님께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것은 오늘 내가 처한 상황 속에서 남들이 비록 운명이라고 말하는 그 고통스러운 현실조차 용납하며 하나님 나라의 높은 가치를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놓는 실전적인 결단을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이 물음 앞에 설교를 쓰는 저 자신도 움찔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겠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자기 목숨까지도 바꿀 수 있는 거룩한 소명이요 결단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제자가 되겠어 이렇게 말하기 전에 신중한 고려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즉흥적으로 우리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부흥해서 감정적으로 쉽게 손을 들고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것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소원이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제자가 되겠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제자가 된다는 것은 목숨을 내어놓으며 십자가를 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망대 건축의 비유가 나오는 것입니다. 망대 비유의 건축의 비유는 이렇습니다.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비용이 드는 규모로 건축해서 건물을 하면 나중에 돈이 없어서 건물을 완성하지도 못하고 그 일을 하는 사람조차도 조-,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전쟁의 비유입니다. 적군이 쳐들어옵니다. 적군은 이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 쳐들어오는데 내 군대는 만 명입니다. 이거 싸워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를 미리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신중하게 쉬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싸움이 되지 않을 거라면 과감하게 포기하고, 아니면 이 싸움이 한번 붙어볼 싸움이다 하면 전략 전술을 잘 써서 한번 나가보라는 겁니다. 이 망대 건축의 비유와 전쟁의 비유는 망대거리를 건축하기 전에, 전쟁에 나가기 전에, 아니 예수를 따르기 전에 신중한 결단과 성찰을 하고 따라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것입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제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겁주려고 또는 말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제자가 되려고 할 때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진지하게 성찰할 것을 요구하는 말씀입니다. 캐톨릭 사제들이 사제 서품을 받을 때 마지막 순간에 어떤 절차가 있으신지 아십니까? 전부 나와서 엎드립니다. 십자가형처럼 다 이렇게 해서 엎드립니다. 지금까지 신학 수업을, 카톨릭 신학대학에서 신학 수업을 하고 신부가 된 서품의 과정을 잘 밟아서 이제 마지막 순간에 평생을 독신으로 살면서 주님의 길을 따르고자 하는 사제가 되는 순간에 마지막으로 기회를 준 겁니다. 서품 받기 전에 자신 없으면 일어나서 가라는 겁니다. 신부가 되려는 마지막 순간에 자신이 없으면 일어나서 가라는 겁니다. 기회를 준 겁니다. 어찌 사제들 뿐이겠습니까? 평신도 우리의 제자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르겠다고 할 때 결단한다면 신중한 고려와 성찰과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중한 결단이 예수 따름에게 요구됩니다. 이어지는 삼십삼 절에서는 너희 가운데 누구라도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세 번 반복하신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도 나옵니다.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자기 소유를 다 팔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세 번씩이나 주님께서는 강조하신 것입니다. 자기 소유를 버려야 한다는 것 정말 어렵습니다. 소유는 헬라어로 휘파르콘타라고 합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재물, 특히 자기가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물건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휘파르콘타, 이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물건을 포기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 제가 실버 어, 그룹을 목회한 적이 있습니다. 나이 많으신 어른들을 목회했습니다. 한 번은 수련회를 갔습니다. 그때 그 성경 공부하는 그 시간이었었는데 말씀 통해서 희년, 안식년, 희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안식년이 되면, 희년이 되면 자기가 가진 모든 소유를 또 빚에 빚진 사람들 다 탕감해주고 토지도 수리해주고 희년의 정신이다 했는데 오늘 저녁에 한 노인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목사님, 저희 고민이 있습니다. 이분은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슈퍼마켓을 하면서 딸을 의과대학도 보낸 아주 돈이 많고 지금도 돈이 많은 분이에요. 예, 자기의 모든 것을 그 칠 년마다 다 뭐 포기하고 빚도 다 탕감해주고 이 성경 말씀이 나오니까 이 신앙이 깊은 분인데 이걸 어떻게 쓰면 좋아요? 어떻게 이 말씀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했, 말씀했던 기억이 납니다. 소유를 다 팔아서, 권사님 소유를 다 팔아서 지금 남에게 줄 수 없, 없지만 혹시 그런 상황이 온다면, 남에게 줘야 될 상황이 온다면 그렇게 줄 수 있다라고 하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사십시오. 그게 희년의 정신입니다. 고민이 풀렸던 것 같아요. 금방 재산을 다 내놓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니, 적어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내일 갑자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줘라. 저는 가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하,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정도의 마음의 여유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때가 오면은 그렇게 할 수 있다. 예수를 따르러 가는 제자들이 물건에 집착하거나 재산에 매달리면 자유함을 잃고 맙니다. 자유함을 잃을 때는 거기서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물에 댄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합니다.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자 레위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고 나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들도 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떠날 때 자유함을 누리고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소유의 포기는 누가가 강조하는 특징입니다. 사실 우리가 포기해야 하는 것은 비단 물질만이 아닙니다. 소유욕, 성공에 대한 욕구, 질투, 편견, 증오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저는 돈이 없어서 얼마든지 돈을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저 안에 있는 성공에 대한 욕구가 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들이 제자가 되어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 방해가 됩니다. 오히려 그리스도로부터 더 멀어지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끝없는 욕망으로 살게 하는 영적 방해물들입니다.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그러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결심과 결단으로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많은 시간 속에서 연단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과정이 필요합니다. 캐톨릭 프란시스코 교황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참으로 자유롭고 책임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성숙의 단계에 이르려면 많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다. 참된 제자가 된다는 것, 성숙한 제자가 되는 것은 과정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시행착오도 겪게 됩니다. 그러나 그 시행착오는 순례자로서의 시행착오이지 방랑자로서의 자기 자포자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순례자이지 방랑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순례자의 삶 속에서 믿음의 진보를 이루며 거룩한 삶을 구현해야 합니다. 이 성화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삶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 아니 불행조차도 사랑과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대하고 그 속에서 신앙의 깊이를 더하게 됩니다. 제가 나이를 더 점점 들다 보니까 이제 장례식장에 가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장례식장에 가면서 영정을 대하면서 죽음을 대하면서 그 순간에도 그 속에서 더 깊은 순례자의 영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기에 이 제자로서의 부름을 받은 우리는 순례자의 길을 가면서 매 순간이 인생의 의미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은총의 과정입니다. 은총의 제자들, 그 은총 속에 있는 제자들만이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을 이 세상에 전하는 전령이 될 수 있습니다.
제자도를 이해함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 제자도는 박탈의 삶, 삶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와 나눔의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그 어떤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사람만이 풍족한 삶을 나누게 됩니다. 찰스 링마라는 사람은 본회퍼 묵상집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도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과 같은 입장이 되기 위해서 복을 내던지는 일이 아닙니다. 제자도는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 함께 나누는 일입니다. 제자도는 단순히 무엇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은사와 자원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사용하는 적극적인 것입니다. 우리의 소유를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행동, 그리고 그런 마음의 여유가 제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늘 이런 은총 가운데 은총의 해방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새민족의 노래 제목처럼 우리 사랑이 되고 생명이 되는 것이 예수의 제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의 제자가 되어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 헛된 삶이 되지 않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토머스 머튼의 기도문을 읽으며 예수님의 제자의 삶의 자세 모습을 조용히 여러분과 함께 돌아보고자 합니다. 예수님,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은 무엇이든 더욱더 당신께 맡겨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앞으로 나가면 갈수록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고 있다는 점을 저는 더욱더 깨닫게 됩니다. 저를 이끌어 주시고 저를 온전히 당신 뜻대로 하소서. 당신은 저의 하느님이시니 당신의 뜻을 행하도록 저를 가르쳐 주소서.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생명의 길에 참여하는 새민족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